주식은 도박이 아닌 투자입니다. 건전한 주식 투자의 모든 것을 이 가치투자 팟캐스트에서 배워보세요. 가장 현명한 투자는 그 사업을 잘 이해하고 투자하는 것이다. 벤 그레햄. 안녕하세요. 가치투자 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팟캐스트 호스트 김현준입니다. 지난 회 가치투자 팟캐스트를 처음 시작해서 가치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이번 주에는 워렌버핏이라는 가치투자의 정말 거장 워렌버핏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치투자 이 팟캐스트를 하면서 한 10회 넘게 아마 워렌버핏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그만큼 이 사람이 가치투자에 대해서는 정말 거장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사람인데 가치투자를 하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면 과연 워렌버핏은 누구일까요? 워렌버핏은 1930년 8월 30일 생으로 지금 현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큰 회사의 최대 주주이자 회장입니다. 이 사람은 Oracle of Omaha라고 오마하의 현인이라고도 불리고 가치 투자로 이룬 지금 재산이 84조가 넘을 정도로 상당히 가치 투자로 정말 성공한 대표적으로 꼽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 사람이 몇십 년 동안 경험을 통해 쌓은 투자 철학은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요. 그 가치 투자의 철학은 그 사업을 이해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경쟁성이 좋으며 믿을 수 있는 경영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수 가격이 합리적인 기업을 사는 걸 이 사람이 철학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한 문장에 많은 지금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예를 들면 처음에 그 사업을 이해할 수 있고 이 사람이 말하는 그 사업을 이해할 수 있고라는 그런 것을 보면은 미국에서는 워런 버핏의 말에 따르면 Circle of Confidence라고 하고 장기적으로 좋은 경제성이 좋은 회사에 투자를 하는데 이거는 영어로 하면 Economic Moat 아니면은 Durable Competitive Advantage라고 하고 경영진에도 엄청난 많은 포커스를 둬요, 이 사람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합리적인 가격을 정할 때는 Margin of Safety라는 그런 컨셉을 사용해서 이 사람이 가치 투자를 합니다. 그 요약을 하자면 Circle of Confidence, Economic Moat, Management, 그리고 마지막으로 Margin of Safety. 이게 상당히 다 중요한 컨셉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치 투자를 팟캐스트를 하면서 좀 더 심도 있게 이 각각의 컨셉에 대해서 나중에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우선 이 처음 워렌버핏을 다루는 거니까 각각의 이 요소들에 대해서는 이제 미래 팟캐스트 에피소드에서 다루기로 하고, 지금 이 현 팟캐스트 에피소드에서는 버핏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고 이 사람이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우선 버핏의 스승이 되게 참 중요해요. 벤 그레햄이라고, 벤자민 그레햄이라고도 하고 벤 그레햄이라고도 하는데, 이 사람이 버핏이 정말 따르는 스승이에요. 그 벤 그레햄의 가치투자 철학은 저평가된 주식을 매입하는 것을 철학을 가졌어요. 워렌 버핏은 원래 철저하게 벤 그레햄 이 사람의 그 저평가된 주식을 매입하는 거를 투자 방식을 선호를 했는데, 그리고 제가 뭐 다음 팟캐스트부터 이 버핏이 처음 투자를 시작할 당시에, 초반 당시에 버핏이 어떻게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다룰 건데, 이 사람은 벤 그레햄이 가르친 그런 가치 투자를 철저하게 따랐어요. 이 벤 그레햄은 워렌 버핏이 콜롬비아 대학을 다녔을 때 교수로 재직을 했고, 그 전에 콜롬비아 비즈니스 스쿨을 들어가기 전에도 벤 그레햄이 뭐 Security Analysis나 아니면 Intelligent Investor 같은 그 책을 통해서 버핏이 이 사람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게 됐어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버핏이 벤 그레햄이 하는 저평가된 주식을 매입하는 투자 방식을 상당히 선호를 했는데 큰 터닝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1972년에 See's Candy라는 초콜릿 회사를 사게 됐어요. 근데 See's Candy라는 초콜릿 회사를 살 때 보통 버핏 같은 경우는 장부가보다 저평가된, 그 전에는 주식을 많이 샀는데 이 See's Candy는 장부가보다 3배 이상의 돈을 주고 샀어요. 그러니까 그때 버핏 방식에서 봤을 때 저평가된 주식은 아니었죠. 근데 이 See's Candy가 나중에 엄청난 돈을 버핏한테 그리고 버핏 회사한테 가져다 주면서 버핏이 이 경험을 시작으로 무조건 싸게 팔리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회사, 정말 제가 아까 말한 economic moat 아니면 durable competitive advantage라는 그런 정말 장기적으로 경제성이 좋은 회사를 투자하게 되는 철학을 지금 이 시점부터 다시 설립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워런 버핏의 그 투자 파트너인 찰리 멍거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찰리 멍거도 그런 투자 철학을 다시 설립하는데 상당한 기여를 했죠. 그래서 워런 버핏은 나중에 자기 투자 방식은 80%는 그 벤 그레햄이고 그 20%는 필립 피셔라고 말한 바가 있는데 필립 피셔도 제가 나중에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자세히 다룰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모르신 분들은 걱정을 하지 마시고 제가 나중에 다 자세히 커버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하고 싶은 것은 방금 말했던 워렌버핏의 투자 철학에 대해서 말을 하고 싶었고, 그리고 각각의 요소는 제가 미래 팟캐스트에 대해서 자세히 커버를 할 거고, 그리고 제가 이 에피소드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워렌버핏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재미났고 놀라운 사실 10가지를 말하고 싶어요. 우선 첫 번째로 이 사람이 처음 주식을 산 나이가 11살이에요. 11살에 City Service라는 회사를 샀어요. 보통 우리가 11살이라면 상당히 어린 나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때는 밖에 뭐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만화책 보고 만화 보고 TV 보고 그런 걸 다 좋아할 나이고 오락하고 그런 걸 좋아할 나이인데, 워렌 버핏은 11살 때 주식에 관심을 갖게 되고 City Service라는 회사를 38불에 사게 됩니다. 한 주를. 그래서 워런 버핏이 38달러에 샀는데 그게 40달러로 주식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버핏은 좋은 마음으로 주식을 그때 매도를 하죠. 2달러를 벌고 주식을 매도를 합니다. 근데 버핏이 이 산 City Service라는 회사가 11살에 산 City Service라는 회사가 나중에 3, 4년 뒤에 200달러까지 갑니다. 38불에 샀는데 200달러까지 갑니다. 근데 버핏은 40달러에 매도를 했죠. 그래서 이 11살 때 버핏이 깨달은 게 있어요. 주식을 이런 단순히 가격만 보고 38달러에 샀다가 40달러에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회사는 장기간 갖고 있어야겠구나. 3, 4년 후에 200달러까지 갔는데 얼마나 버핏이 후회를 했겠어요. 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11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엄청 후회를 했어요. 그게 그래서 버핏이 아, 이렇게 주식은 그냥 짧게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겠구나. 그때부터 장기적인 투자에 대한 그런 큰 교훈을 11살 때 얻었죠. 대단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버핏이 16살쯤 되었을 때 현재 가치로 한 6천만 원 가량이나 되는 돈을 모았어요. 정말 대단한 거죠. 버핏이 뭐 부모로부터 그렇게 큰 돈을 물려받은 것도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어요. 신문 돌리기 같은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껌, 골프공, 우표, 콜라 그런 모든 잡다한 거를 파는 그런 작은 비즈니스를 했죠. 어린 나이에. 그래서 어린 나이에 현관 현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콜라 같은 거를 대량으로 싸게 사서 그냥 주변 사람들한테 좀 더 돈을 많이 받고 팔고, 그 얼마나 그 어린애가 이렇게 팔면은 귀엽겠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런 골프공, 껌, 우표, 콜라 이런 것들을 버핏한테 사줬죠. 이렇게 작은 비즈니스를 하고 신문을 돌리고 돈을, 그리고 버핏은 안 쓰는 걸로 상당히 유명해요. 상당히 짠돌이로 유명한데 돈을 전혀 안 쓰고 이렇게 어렸을 때 알바를 하고 이렇게 자기 자그마한 비즈니스를 하고, 비즈니스라고 뭐 하기도 그렇죠. 뭐 껌 팔고 우표 팔고 그러면서 모은 돈이 6천만 원, 16살쯤 됐을 때. 그러니까 정말 어렸을 때부터 뭐 떡잎부터 다르다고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을 지원했다가, 하버드 대학을 지원했다가 인터뷰를 잘 못해서 떨어졌어요. 지금 하버드에서 보면 땅을 치고 통곡할 일이죠. 왜냐면 워렌버핏 같이 정말 성공한 사람을 그때 하버드에서 안 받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은 대학을 나오고 네브라스카라는 대학을 나오고 아버지 권유로 대학 MBA 같은 비즈니스 스쿨을 지원하게 됐어요. 근데 첫 번째 지원한 게 물론 하버드였겠죠. 하버드를 지원을 했는데 서류 심사는 통과를 했어요. 왜냐면 워렌 버핏이 하도 똑똑하고 대학 때 그 성적을 잘 받고 그런 것 때문에 통과를 했는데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을 그때 당시에 가려면은 인터뷰를 했어야 되는데 인터뷰를 갔는데 워런 버핏이 나이보다 엄청 어려 보이고 그때 마르고 말을 또 워런 버핏이 그때 잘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하버드 이 입학 심사하는 심사관이 워런 버핏이랑 몇 마디 해보고 아, 너는 정말 안 되겠다. 그런 말을 하면서 하버드 지원한 워런 버핏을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엄청난 실수죠, 지금으로 보면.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워런 버핏이 하버드에서 그때 떨어지고 콜롬비아라는 대학을 갑니다. 콜롬비아도 상당히 유명한 대학인데 콜롬비아라는 대학을 가게 된 이유는, 제일 큰 이유는 그때 벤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콜롬비아에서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워렌버핏 입장에서 보면은 워런 버핏이 어렸을 때 엄청나게 많은 투자 관련된 책들을 다 섭렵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인상 깊게 읽었던 게 두 개 책이에요. Intelligent Investor라는 책이랑 Security Analysis라는 책, 그 두 개 책을 상당히 깊게 인상 깊게 읽었는데 그 책들이 다 벤 그레이엄이 쓴 책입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은 콜롬비아라는 그런 대학에 지원을 했을 때 벤 그레이엄이라는 교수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워런 버핏이 그 책 두 권을 읽었을 때 그 벤 그레이엄이 벌써 죽은 사람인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벤 그레임이 살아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그리고 콜롬비아라는 대학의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것을 알고, 또 비즈니스 스쿨에 있는 걸 알고 벤 그레임이라는 하는 사람한테 직접 손편지를 씁니다. 손편지를 쓸 때 또 좀 약간 재미있게 쓴 게 워런 버핏이 아, 나는 당신이 죽은 사람인 줄 알았다. 내가 이 Security Analysis하고 The Intelligent Investor라는 책을 읽었을 때 너무 감명 깊게 봤는데 죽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당신이 이렇게 살아있는 걸 보니까 너무 지금 흥분되고 나는 당신 대학에서 같이 리서치도 하고 당신 대학에 들어가서 당신 밑에서 배우고 싶다. 그렇게 직접 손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이 콜롬비아 비즈니스 스쿨에 들어가고 그 벤 그레임 밑에서 바로 모든 걸 배우게 되죠. 이게 엄청난 터닝 포인트고, 그런 벤 그레임 밑에서 배운 거를 기초를 가지고 워런 버핏은 나중에 나와서 엄청난 가치 투자가 되는 거죠. 아무튼 이 세 번째 포인트에 대해서 말했는데, 제가 나중에 벤 그레임이나 워런 버핏이나 가치 투자에 대해서 상당히 심도 있게 이 팟캐스트에서 다룰 건데, 그거는 다 하버드 대학에서 워런 버핏을 떨어뜨렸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다. 그거는 엄청나게 뭐 안 좋은 뉴스였겠죠, 그 당시에 워런 버핏한테는. 하지만 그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고 나중에 엄청난 워런 버핏을 가치 투자자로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네 번째는 6살 아이 같은 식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워런 버핏이. 이게 재밌는 사실인데, 제가 워런 버핏 다큐멘터리를 봤을 때 그때 워런 버핏 딸이 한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워런 버핏 딸이 정말 맹세코 자기는 워런 버핏이 물을 마시는 걸 본 적이 없다고 해요. 참 특이하죠? 왜냐하면 물 같은 거는 정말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워런 버핏은 물을 안 마시고 무조건 체리 코카콜라를 마셔요. 그래서 코카콜라도 제가 언제 나중에 한번 팟캐스트에서 다룰 건데, 코카콜라가 큰 <clears throat> 워런 버핏의 투자 중에 하나죠. 예전에, 그리고 몇십 년 전에 한 투자인데 아직까지 코카콜라 그때 샀던 주식을 한 주도 안 팔고 갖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워런 버핏이 물 대신 코카콜라로 먹는 걸로서 유명하고 채소는 안 먹습니다. 그리고 맥도날드나 웬디스 같은 패스트푸드를 정말 매일 먹는 걸로 유명한데, 저도 워런 버핏 투자 철학이나 투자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닮고 싶지만 이 식습관만큼은 워런 버핏을 닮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신기한 게 워런 버핏이 지금 80살이 넘고 했는데도 정정하게 건강에 이상 없이 이렇게 현역에 있는 걸 보면 참 신기하기도 하고, 이런 식습관을 가지고도 아, 이렇게 워런 버핏은 잘 살고 있구나, 뭔가 특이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죠.
다섯 번째로 말하고 싶은 거는 1958년에 처음 오마하라는 그런 자그마한 타운에 집을 삽니다. 근데 신기한 게 아직도 그 처음 산 집에 계속 살고 있습니다. 워렌버핏이 세계 두 번째로 부자인데 그때 몇십 년 전에 산 집에, 그것도 그렇게 큰 집도 아니에요. 그렇게 큰 집도 아닌데 뭐 부자로 치면 큰 집은 아니죠. 근데 뭐 방은 여러 개 있겠죠. 근데 그 집에 아직도 살고 있고 예전에 찬 차를 아직도 직접 몰고 다닙니다. 이게 상상이나 가세요. 솔직히 저희 뭐 한국에서 제일 부자라고 하면 뭐 이건희 뭐 삼성 회장이 있는데 그분도 뭐 엄청나게 으리으리한 저택에 사시고 그리고 뭐 차도 운전수도 있으시고 그리고 뭐 가정부도 있으시고 한데 워런 버핏은 자기가 직접 차를 몰고 다니고 가정부도 없고 옛날에 샀던 집에 아직도 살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워런 버핏에 대해서 짠돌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엄청나게 많이 기부를 하죠. 그러니까 참 존경할 만한 분이라는 거는 확실해 보입니다. 여섯 번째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10년 전부터 매년 자선단체를 위해서 자신과 같이 점심 한 번 먹는 거를 경매로 이베이에다가 내놓습니다. 근데 워런 버핏이랑 점심을 한 번 먹는 경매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 3.4 밀리언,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40억 정도를 합니다. 이 경매가 처음 뭐 한 10년 정도 전에 시작했을 때는 뭐 이렇게 많이까지 올라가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계속 매년 연례 행사가 되면서 사람들이 워런 버핏을 정말 존경하고 한 번 점심을 먹으려고 40억까지 경매에 낸다고 합니다. 그 40억은 다 자선단체를 위해서 좋은 일에 쓰이겠죠. 그만큼 얼마나 미국 사람들이 워런 버핏을 존경하는지 여기서 느껴지는데요. 아무튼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곱 번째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95% 이상의 현재 자산이 워런 버핏이 60세 이후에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가능할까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하겠지만 이거는 복리의 마술입니다. 예전에 아인슈타인이 그런 말을 했죠. 그 복리는 세계의 뭐 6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다. 그만큼 엄청나게 대단한 파워를 갖고 있는 게 복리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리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만약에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 복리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팟캐스트 에피소드에 자세히 말을 하겠지만 복리를 이해하는 게 부자가 되는 거에 상당히 중요한 밑거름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복리에 대한 책도 나오고 했는데 미국에서는 compounding effect라고 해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로 제가 워렌버핏에 대해서 놀라운 사실을 말해보면은, 여덟 번째로 워렌버핏 책상에는 컴퓨터나 계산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노키아 폴더폰을 쓰고 있고 이메일을 안 쓰는 걸로 유명합니다. 한마디로 이런 지금 현재 테크놀로지나 이런 스마트폰이나 그런 거를 전혀 안 씁니다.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가지 그런 quantitative analysis라 그래서 그 숫자를 분석을 많이 하고 엑셀 그런 거를 많이 쓰고 하시는데, 워렌 버핏은 모든 거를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심지어는 계산기도 안 쓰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대로 것으로 유명을 한데, 물론 워런 버핏이니까 가능하겠죠. 하지만 저희 <clears throat> 지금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엑셀이나 계산기나 그런 현대 이런 기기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저희는 워런 버핏이 아니니까요. 아홉 번째로 워런 버핏은 80% 이상의 지금 개인 시간을, 그리고 아니면 일하는 시간을, 이 사람은 뭐 개인 일하고 그런 바운더리가 그렇게 클리어하지가 않은데요. 그런 80% 이상의 시간을 책을 보거나 신문을 보거나 등등 독서하는 대로 시간을 보냅니다. 많은 빌 게이츠도 그렇고 찰리 멍거도 그렇고 부자들이 공통적인 그런 습관이 뭐냐고 물어보면은 책을 정말 많이 읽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뭐 소셜 미디어나 뭐 그런 인터넷이나 그렇게 되게 얇은 지식을 많이 보는데, 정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은 책을 많이 읽습니다. 왜 책이 중요하냐면은 책을 읽으면 깊은 지식을 많이 얻게 되거든요. 아무튼 그 습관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하고 싶고, 10번째로 워런 버핏은 연봉이 한 1억 정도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받는데, 이거는 미국 보통 그 정도 사이즈의 회사에서 보통 CEO가 한 200억에서 600억을 버는 거에 비하면은 상당히 작은 연봉을 받고 있죠. 물론 워런 버핏이 지금 연봉을 높이려고 하면은 지금 자기가 거기 최대 주주고 그리고 다른 회사에 견주어 봐서도 엄청나게 작은 연봉을 받고 있으니까 연봉을 충분히 높일 수 있지만 워런 버핏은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그 연봉이 높은 만큼 주주한테 돌아가는 돈은 적겠죠. 그리고 11번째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캐롤 에인절이라는 한 소아과 의사가 있었어요. 그 워런 버핏 예전에 주변에 이웃사촌으로 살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1957년에 이 버핏 말만 믿고 한국 돈으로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워런 버핏한테 투자를 했는데, 한 2008년에 이 사람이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2008년에 그 1,000만 원 워렌 버핏에 투자를 했는데 2008년에 한 5천억으로 그 돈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거죠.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로또 맞은 것보다 더 큰 돈을 워렌 버핏한테 투자를 해서 벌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워렌 버핏 주변 사람들이 워렌 버핏 때문에 많은 이득을 본 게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이 사람은 워렌 버핏을 알지도 못하고 단지 워런 버핏한테 1,000만 원 투자해서 나중에 한 5천억까지 늘어났다고 하니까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워런 버핏의 재미있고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를 말하고 싶은데 그게 워런 버핏은 그렇게 짠돌이로 돈을 아끼고 그렇게 투자를 성공을 해서 돈을 벌었는데 전 재산을 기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재산의 85% 정도 되는 재산을 Melinda and Gates Foundation이라고 빌 게이츠가 설립한 자선단체에다 기부를 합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은 보통 부자들은 자기 이름을 알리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빌 게이츠도 뭐 Melinda and Gates Foundation을 했고 많은 부자들이 자기 이름으로 자선단체를 설립을 하고 자기 이름이 나중에 후세에 남을 것을 기대를 해서 이렇게 기부를 하고 기부단체를 만드는데 워런 버핏은 자기 이름으로 자선단체를 만들기보다는 빌 게이츠가 상당히 친한 친구인데 여태까지 자선단체를 만들고 빌 게이츠 자선단체를 보니까 하는 일이 잘 하고 돈을 잘 쓰고 잘 기부를 하는 거를 보고 자기 이름으로 자선단체를 만들기보다는 빌 게이츠의 자선단체에 투자하는 게 더 효율적으로 돈이 쓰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 재산의 85%를 그쪽에 기부를 하고 나머지는 자기 자식들이 만든 자선단체 아니면 다른 자선단체에 골고루 나눠서 기부를 하게 됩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워런 버핏에 대해서 되게 상당히 여러 가지를 말을 했는데요. 너무 워런 버핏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말한 거는 정말 정말 수박 겉핥기에 불과하고 앞으로 10회 이상 워런 버핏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갈 겁니다. 왜 워런 버핏을 왜 자세히 얘기를 하냐 누가 물어보면은 저는 단연코 말할 수 있는 게 이 사람한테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 가치 투자와 워런 버핏은 분리할 수 없는 두 개의 요소고, 그리고 워런 버핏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에 대해서 우선 많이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가치 투자자들에 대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워런 버핏에 대해서 재미난 여러 가지 놀라운 사실 12가지를 말하고 그 워런 버핏이 투자 철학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팟캐스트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또 다시 워런 버핏에 관한 새로운 주제로 다시 만나뵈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